네, 안녕하세요. 달고래입니다. 오늘은 이 신화 테마파크에서 워터파크 부분만 한번 둘러볼 건데요. 워터파크는 이제 크게 세 가지 구역으로 좀 나뉘, 나눠 놨어요. 제가 일단 첫 번째 구역이 바로 이쪽이고요. 공원 입구에서 들어갔을 때 바로 보이는 그 첫 번째 구역과, 두 번째 구역은 바로 이쪽, 예전에 고대사원, 고대사원 느낌의 이제 테마로 만든 두 번째 구역이 있고, 세 번째 구역은 현재 지금 건설 중인 이제 리조트 구역인데, 여기도 워터파크를 더 추가를 해줘서 놀이공원과 워터파크가 어우러질 수 있게 만들 예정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관람객 시점으로 해서 한번 워터파크를 둘러보는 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래닛코스터 투에서는 관람객들이 이런 버스에서 내려서 입장을 하고 퇴장을 하는데요. 어, 지금은 관람객들이 새로 더 이상 들어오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버스에서 내려서 보면 입구가 총 세 가지 입구가 있죠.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메인 건물이 나옵니다. 여기에는 티켓을 파는 티켓 부스가 있고요. 티켓도 팔고 뭐 안에 우산이라든가 그런 것도 같이 팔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기념품샵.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티켓을 파는 티켓 부스가 있고요. 튜브와 선크림, 뭐 구명조끼 같은 거를 파는 그런 상점도 있어요. 딱히 사진 않더라고요. 자, 그렇게 해서 일단 워터파크를 티켓을 샀으면 어디를 가야 하나. 아이고, 화장실 가고 싶으신가 보네. 이쪽으로 대각선으로 쭉 가보시면 이곳에 화장실과 이렇게 탈의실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요. 뭐 집 가시는 분들은 여기 이 드라이룸에서 몸을 말리고 가기도 하고요. 지금은 이용객이 없네요. 그래서 옷을 갈아입었으면은 맨 처음 공원 입구에 있는 수영장이 있죠. 굉장히 깊습니다. 잠수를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깊이의 수영장이 이렇게 있고, 어, 사라졌는데? 어, 네, 네, 그렇고요. 그리고 여기도 그냥 저렇게 수영장만 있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테마에 맞게 이런 식으로 조형물도 만들어서 설치를 해줬고요.
자, 그 깊이가 점점 얕아지면서 쉴 수 있는 이 공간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수영을 할 수 있는, 깊이를 다르게 해서 수영할 수 있는 곳과 다이빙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보시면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이자 이 공원을 처음 만들었을 때 만들었던 파도풀이 있습니다. 파도풀은 뭐 제 영상을 예전, 옛날 거를 좀 보셨던 분들이라면 많이 보신 건물이죠. 이 파도 높이가 좀 낮은 게 아쉽기는 한데 이거를 제가 높이를 제 마음대로 설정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파도 발생기를 설치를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거라 그래도 재밌겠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돼 있고, 이 가운데에는 롤러코스터 정거장과 이 내부에서도 사람들이 이렇게 파도풀에서 노는 사람들을 관찰할 수 있게끔 이 건물 내부를 보행로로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쪽엔 이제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자판기들이 이렇게 쭉 놓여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바디슬라이드 삼 종이 이 신화 테마에 맞춘 이 건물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입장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고요. 이 바디슬라이드 삼 종 외에도 튜브 슬라이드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하나는 육 인용 튜브 슬라이드고 하나는 이 인용 튜브 슬라이드인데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할게요. 하지만 손님들이 지금 없으니까 시간을 빠르게 돌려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공원이 넓다 보니까 손님들이 뭐 놀이기구를 타러 가기도 하고 좀 많이 몰려 다른 데로 분산이 돼가지고 일단 손님 제한을 좀 늘려준 상태고요. 아까 맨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버스에서 손님들이, 새로운 손님들이 등장을 합니다. 이 손님들이 음, 아직 공원에 입장한 손님들이 아니라서 손님 캠을 볼 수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장을 합니다. 멍청한 게 아무리 이렇게 입구를 여러 곳을 뚫어줘도 한 곳에만 몰리는 참 대단한 손님들이에요. 예전에 중간중간 한 번씩 오픈했을 때 이렇게 한 곳에만 몰리는 것 때문에 제가 입구를 지금 보이는 입구만 해도 엄청 많은데 이 사람들은 가는 곳만 가더라고요.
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손님이 안 와서 못 가고 있죠. 이 친구는 거진 한 몇십 분째 혼자 여기서 대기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손님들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으니 금방금방 탈 수 있을 거예요. 네, 드디어 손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
일단은 음,
음, 이게 좀 빨리 찰 것 같으니까 이 육 인용 튜브 슬라이드부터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. 이게 시점이, 시점이 약간 그 손님 시점으로 보면은 너무 어지러워서 좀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시점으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놀이기구입니다. 아직은 이게 튜브가 좀, 어, 좀 뭐랄까요, 약간 움직임이 어색하긴 한데 이 움직임을 개선하는 업데이트가 예정에 있으니까 업데이트 되는 대로 좀 더 발전돼 있을 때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. 일단 옆에 있는 이 인용 슬라이드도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짧고 굵죠? 이게 제가 일 인칭으로 안 보여드린 이유가 어, 튜브가 실제 현실과는 다르게 좀 너무 여기서는 물리 엔진이 너무 가볍게 돼 있어서 엄청 빙글빙글 돌아요, 막. 그래서 되게 멀미가 날 정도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제가 좀 멀리서 지켜보는 카메라 view로 보여드린 거고, 아무튼 이렇게 슬라이드 오 종 세트가 있는 건물이 있고요. 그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기본 설계도에 있는 바디 슬라이드예요. 이건 이제 제가 맨 처음에 워터파크를 만들 때 어떤 식으로 이제 되는지를 몰라가지고 일단 만들어 놓고 테마만 주변에 맞춰 놓은 거고요. 근데 웃긴 거는 이런 튜브 슬라이드에는 이렇게 줄이 텅텅 비어 있는데 이 별것도 아닌 거 타겠다고 손님들이 지금 이만큼이나 줄을 서 있습니다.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여기는 이제 애기들 노는 그런 약간 kiddie pool 느낌이라고 하시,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일단 일 차 워터파크 구역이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차 느낌으로 가보면 이게 또 관람객 시점에서 보면 굉장히 크죠? 큼직큼직하죠? 위에서 봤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이고. 그래서 아무튼 이쪽으로 우리 형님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저 멀리 신전이 하나 보이죠? 이쪽은 다 신화 테마로 꾸며놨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모습이고, 여기서 이 보행로에서도 아까 그 육 인용 튜브 슬라이드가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조금 있으면 한 대가 오니까 한번 기다려 볼까요? 오는 걸? 저런 식으로 이제 변기 물 내려가듯이 크게 두 바퀴를 돌고 이 가운데에 뚫려있는 공간으로 들어가는 그런 특수한 트랙입니다. 어쨌든 여기도 한번 이렇게 가보면 이렇게 좀 거대한 수영장이 위치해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바디 슬라이드, 바디 슬라이드 하나를 설치를 해줬고, 그리고 아까 옆에 갈림길로 가보면은 또 새로운 구역이 나오는데요. 아무튼 이곳은 전체적으로 신화 컨셉에 걸맞게 이렇게 보행로 중간중간에도 이런 무너진 신전 느낌의 오브젝트들을 잘 배치를 다 해줬고요. 이런 식으로 테마의 일관성을 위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준 모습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 고대 신전 테마의 느낌의 건물을 만든 그런 또 수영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에는 이 툭툭 트랙들을 볼 수 있는 음, 포토스팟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렇게 위치가 되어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튜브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게끔 어, 게임에서는 이거를 관람객들에게 보여준다고 해서 뭐 수치가 오르거나 그러진 않는데, 이게 현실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튜브 슬라이드를 타러 가기 위해서 이제 지나가면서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좀 막 흥분되겠죠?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화장실과 간단한 식품, 식음료 매장 등을 위치시켜 놨습니다. 지금은 이용하시는 손님이 없네요. 그리고 이곳은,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이 왼쪽에 있는 튜브 슬라이드의 출구고, 오른쪽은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튜브 슬라이드의 출구죠. 출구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면은 좀 더 멋있는 그런, 음, 출, 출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뭔 소리지? 네. 이렇게 해서 이 위층으로 또 계단을 타고 올라가 보면, 네, 고대 신전 테마에 원래 피라미드를 만들려고 했었는데, 어, 실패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서 만든 건물이 하나가 있고요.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바디 슬라이드 삼 종과 튜브 슬라이드 이 종이 위치해 있습니다. 특이하게도 가운데에 있는 슬라이드는 이 수영장 내부를 관통해서 지나가는 그런 슬라이드고요. 이렇게 이쪽은 깊게 설치를 해놔가지고 여기서 사람들이 안을 관통하는 그 슬라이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딱 봤을 때 이 바디 슬라이드들은 아쿠아루프 기종이고요. 그 캐리비안 베이에도 있는 그거라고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제 승객이 이 안에 손님이 들어가면은 이 발판이 열리면서 그대로 밑으로 떨어지는 구조고요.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보여드리는 게 빠를 테니 시간을 빠르게 해서 손님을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데 다 튜브 슬라이드만 타러 가서, 어, 얘네 왜 뭐하니? 아, 설마 직원이, 네, 직원이 쉬러 갔어요. 진짜 투에서 새로 나온 쓸데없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, 이 탑승 안내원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얘네들이 일을 하다가 휴식하러 갑니다. 그러면은 놀이기구가 멈춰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휴식하는 타이, 텀을 없애놔도 이 사람들은 어느, 어느 정도 하다가 일, 일을 그만두고 그냥 나가버립니다. 그러면 손님들은 이렇게 하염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근데 이 시스템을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껐는데도 작동이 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좀 시스템입니다. 네, 이거를 교대하러 오는 직원은 저 멀리서 오고 있네요. 어, 오는 걸 보면서 대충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에 이렇게 쭉 가면은 건물 한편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요. 여기가 바로 이 슬라이드를 타기 위한 줄입니다. 자, 일단 이거든 튜브든 일단 손님이 먼저 타는, 차는 거 위주로, 위주로? 타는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친구가 이제 출발하겠네요. 자, 이번에는 일 인칭으로 한번 봐볼 건데 일 인칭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예, 보시다시피 튜브가 막 몸 뚫고 난리가 났죠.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거를 업데이트 예정에 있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어, 네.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떨어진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죠? 이 수영장 바닥을 뚫고 이렇게 쑥 지나가는 그런 슬라이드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루프를 한 바퀴 도는 코스도 있고요. 네, 그렇게 만들어 놓은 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굳이 뭐 따로 안 타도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이 꽃가를 지나가는 그런 로-, 어, 튜브 슬라이드인데 지금 약간 버그가 있는지 손님들이 얘를 잘 안 타는 그런 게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는 그걸 좀 해결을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코스 구성은 이렇고요. 그리고 이 신전 뒤편에는 이렇게 푸드코트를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부곡하와이죠. 리조트 구역으로 넘어가는 곳이 있어요. 뒷면에서 봤을 때 신화구역으로 넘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테마를 만들어 줬고요. 전에 영상에도 올렸었던 그 롤러코스터 건물이죠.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얼-, 얼마 전에 제일 최근 영상에 올렸었던 롤러코스터 정거장이 이렇게 있고요. 이 층 데크에도 이렇게 이 가판대들을 설치를 해가지고 손님들이 먹고 마실 수 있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. 근데 이용을 안 해요. 아무튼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리조트 구역이 나오는데 여기는 아직 건설 중인 곳이다 보니까 좀 약간 중간중간 빈 공간도 많고 아직 좀 어색하고 그래요. 여기는 이제 최대한 또 열심히 만들어서 채워나가도록 할 거고, 그리고 이 리조트 구역에도 수영장을 추가를 해줬어요. 근데 이름 명색이 부곡하와이인데 당연히 이제 수영장이 있어야겠죠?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이 녀석입니다.
네, 슬라이드 끝이 매우 높아 보이죠? 네, 이렇게 날려보낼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었고요. 아주 좋다고 잘 탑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봤던 거랑 똑같은 기종이지만 아까는 이 인용 튜브 슬라이드였고 이번엔 일 인용 튜브 슬라이드예요. 어, 되게 멀리 이렇게 갔네. 이거를 한번 탑승을 해보면, 아, 탑승을 하러 가기 전에 이 친구들은 위치가 어디냐면, 어, 여기에 있어요. 이쪽에 있는데 일단 이 신화구역 놀이공원과 신화구역 워터파크가 있죠. 그리고 아까 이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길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요. 여기에 이 슬라이드 사 종 세트로 갈 수 있는 그런 건물이 있습니다. 이걸 한번 타보면, 자, 출발하기 전에 네, 막 날아가는 걸 끝까지 보여주진 않네요. 그리고 이 친구 아까 일 인용 튜브죠. 어, 코스가 간단합니다. 그냥 서서히 이렇게 내려가다가 네, 이렇게 단촐하지만 코스는 단촐할지언정 이렇게 테마에 맞춰서 주변 건물을 만들어주고 꾸며주시면은 보기에도 꽤 괜찮은 그런 수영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것만 하나 딸랑 있으면은 좀 허전하잖아요. 그래서 주변을 이 바위로 마감을 해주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폭포로 좀 꾸며줬습니다. 여기 스플래시 엠포리엄이라고 써있는 게 있는데 이 플래닛 코스터 세계관에 있는 가상의 이제 뭐지? 가상의 브랜드예요. 튜브랑 이런 거를 판매하는 브랜드인데 이제 뭐 거기서 스폰십을, 스폰을 해줘서 이제 이 구역을 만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한 거고요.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런 게 있죠. 티익스프레스. 이제 티익스프레스가 왜 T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옛날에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제 T라는 브랜드 명칭을 썼었어요.
그런, 그런데 이제 티익스프레스가 만들어질 때 에스케이에서 투자를 해주면서 놀이기구 이름에 본인들의 브랜드를 넣, 넣게 한 그런 경우거든요. 근데 이제 에스케이티에서는 T라는 브랜드를 더 이상 사용을 하질 않죠. 하지만 이제 티익스프레스는 그거 자체로 그냥 고유 명사화가 돼버려서 그래서 이름을 따로 바꾸진 않고 그냥 티익스프레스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계약, 스폰서 계약은 아마 끝났지 오래됐을 텐데 원래 명칭이었던 뭐 알프스 익스프레스 이걸로 바꾸기에는 티익스프레스라는 이름이 이 국내 한국 사람들에게 굉장히 각인이 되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안 바꾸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사람이 많죠. 지금 관람객 제한을 좀 풀어놨더니 막 바글바글합니다. 파도풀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. 여기 이렇게 멍하니 얼음땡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제 생각에는 아마 이제 이 게임에서 리소스 관리를 하려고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관람객들은 이렇게 멈춰 놓는 것 같은데 기괴해요, 보면은. 근데 웃긴 거는 이렇게 가까이 카메라를 들이대면은 얼음땡, 얼음이 풀립니다. 안 풀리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요. 대부분 풀립니다. 네, 아, 관람객들이 지금 오천팔백 명 정도가 되어 가니까 슬슬 컴퓨터에 무리가 오기 시작했어요. 프레임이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래도 이 공원의 규모가 이 정도인데 그래도 플레이가 정상적으로 가능할 정도의 이 정도 프레임 수면은 뭐 원에 비하면 엄청난 발전이죠. 원 때는 이거의 반의 반만 만들었어도 완전히 그냥 게임을 할 수 없는 정도의 프레임이 나오거든요. 근데 투로 넘어오면서 그나마 좀 많이 발전이 된 모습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제가 만든 신화 테마파크의 워터파크 구역을 한번 둘러봤고요. 지금 이쪽 이 리조트 테마 구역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완성이 되면은 여기 이쪽에 입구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 여기도 수영장이랑 놀이기구를 조금 더 집어넣어서 자연스럽게 이어주면은 이제 이 공원은 마무리가 됩니다.
보시다시피 엄청 크죠? 아이고, 이렇게 있는데 다 완성시키면은 창작마당에 제가 올려둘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, 빨리 만들어야 빨리 올려서 여러분들도 같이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이게 좀 스케일이 좀 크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고 있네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